안녕하세요. Pisa입니다. 음성에 있는 큰바위 얼굴 테마파크에 와 있는데요. 이곳엔 세계 역사 속에 선정된 인물들의 천여 명의 조각상으로 유치원에서 대학원생까지 역사의 의미와 미래 그리고 희망을 배울 수 있는 큰 바위 얼굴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성인 입장료 칠천 원을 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돌 조각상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위인들을 우리와는 다른 세계에 살았던 또는 사람들로 착각하기 쉬운데요. 시대와 배경이 서로 다를 뿐 그분들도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분들입니다. 옛날에는 거의 무에서 유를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지금처럼 버스나 다른 교통수단이 있었다면 김정호는 더욱 쉽게 대동여지도를 만들었을 것이고, 콜럼버스는 모터가 달린 배를 타고 신대륙을 더욱 빨리 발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대에는 그런 편리한 수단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꿈과 희망 그리고 용기만을 가지고 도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세계 속의 위인들, 인물들이 신화적으로 비춰지기를 저는 바라면서 그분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살던 시대를 돌이켜보고 또 진정으로 나라와 온 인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희생 정신이나 위대한 발견, 발명 등을 통해서 우리가 꼭 배워야 할 것들을 찾았으면 싶은데요. 조각의 선정 과정 중에는 세계 백팔십여 개국에서 일어난 중요한 대종교가, 정치, 지도자, 발명, 발견가, 작가, 철학자, 과학자, 탐험가, 예술가 뭐 등등 스포츠인, 노벨 수상자를 총망라해서 인류의 운명을 좌우했던 흥망성쇠에 영향을 끼쳤던 그런 역사의 흐르는 방향을 바꾼 인물들에 대해서 이곳의 조각공원에 세워졌다 그러는데요. 자, 이 조각공원에 왔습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그랬죠. 그래서 큰바위 얼굴 조각공원 조각한 조각상을 오늘 한 분 한 분의 살펴보고자 찾아와 봤는데요. 어떤 인물들이 있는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laughs> 들어서자마자 김구 선생님 상이 보이는데요. 김구 선생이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나님께서 물으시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대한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라고 한 백범 김구 선생님의 상이 보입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한 성철 스님의 <laughs> 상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이 큰바위 얼굴 테마파크는요, 위인을 알고 지식을 알고 역사를 알고 세계를 알게 하고 한국을 알게 한다 그러네요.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laughs> 큽니다. 세계 정치 지도자들을 상이 쭉 있는데요. 장개석 상이고요. 장제스라고도 하죠. 중국의 군인이고 정치가이며 군사 지도자이고 대만의 건국자이신 분입니다. 필리핀 제칠 대 대통령이었던 라몬 막사이사이고요. 베네수엘라 대통령 우고 차베스입니다. 나는 번쩍이는 금화와 같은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네요. 일본 고액권, 그러니까 일만 엔이죠. 화폐 속 인물입니다. 후쿠자와 유키치, 계몽 사상가이고 교육가이고 저술가인 사람입니다. 이분은요, 독일 통일의 주역인 빌리 브란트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신 분이고요. 지금 역광이라 잘 <laughs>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어, 싱가포르의 국부인 리콴유 전 총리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이곳에 있고요. 기독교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마틴 루터 킹 목사입니다. 마하티르 모하마트라고 말레이시아 총리직을 지낸 인물이죠. 저 숲속 <laughs> 나무가지들이 굉장히 <laughs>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는데, 간디는 영국 가도 안 바꾼다고 할 만큼 유명하신 인도의 독립을 쟁취한 위대한 영혼을 가진 그런 분이시죠. 비폭력을 무기로 폭력, 식민주의, 인종주의와 투쟁을 했던 인도의 독립을 쟁취한 위대한 영혼의 소유자였습니다. 인도의 간디 수상이었고요. 고르바초프 하면은 러시아의 소련 공산당의 서기장이었죠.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키가 작고 이마에 그 반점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 눈에 확 띄는 그런 분이셨는데 여기도 나무 숲이 가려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분은 팔레스타인의 지도자였던 분이죠. 아라바트. 위아드 해군으로 유명한 이성계 왕이고요. 그 옆에는 중국의 정치가였 위안스카이입니다. 이분은 <laughs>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벌거벗고 태양욕을 <laughs> 즐기는 것 같아요. 농담. <laughs> 저 위에 있는 분은 그 이천팔 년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캐누 선수촌에서 찍은 그런 모습을 담은 건데요. 캐누 선수촌장 이에리사입니다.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라고 시작되는 박인환의 목마와 숙녀에 등장하는 버지니아 울프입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laughs> 저서로 유명한 니체의 상이 보이고요. 프랑스 파리 에펠탑 건설의 아버지인 에펠 상이 보입니다. 프랑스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작가이며 실존주의의 대표적인 사상가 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이 되었었는데요. 수상을 거부했다는 그 장폴 사르트르입니다. 그 유명한 어, 콜럼버스 신대륙을 발견한 분이죠. 콜럼버스. 지금 보이는 십팔 나한상이 쭉 있는데요. 이거는 전설의 소림 나한상입니다. 궁뎅이 탁탁 어, 손 한번 마주보고
어린아이 동상과 장, 장난 한번.
<laughs> 대단합니다. 마호메트는 어떻게 이슬람교를 창시했나라고 한 마호메트인데요. 다 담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영상에 어마무시하게 커서 멀찌감치 찍어야 돼요. 교황 바오로 이 세고요. 아리스토텔레스와 옆에는 소크라테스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라고 <laughs> 유명한 명언을 남긴 분이시죠. 플라톤이고요. 다 스승과 제자 사이랍니다. 이분들이. 마리아 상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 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맹자, 공자입니다. 관세음 보살상이 있고요. 지장보살, 석가모니입니다. 여기에 노자도 있네요. 대단하죠? 어떻게 이렇게 큰 돌로 조각을 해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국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아마 중국에서 사람들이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라고 합니다. 필기의 왕이었다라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입니다. 그 외에도 중요 인물들의 상이 산 밑으로 쭉 나열해서 조각해서 세워놨는데요. 인도의 시인이자 철학자이고 극작가이면서 사상가이고 작곡가였던 타고르의 모습입니다. 헤밍웨이 조각상인데요. 독일이 배출한 당대 최고의 미인 배우 마를레네 디트리히의 사랑, 그리고 보스턴의 존 F 케네디, 이천칠 년 십 년 동안 두 사람이 주고받은 연애 편지가 공개되었다고 뉴스에 나왔다 그러는데, 세기의 사랑으로 꼽혔을 이 커플의 편지를 읽어보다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헤밍웨이가 매혹적인 여배우에게 처음 러브레터를 보냈을 때의 나이가 디트리히가 마흔여덟 살이었다네요. 그보다 놀라운 것은 예순한 살의 나이로 헤밍웨이가 자살을 할 때까지 두 사람이 잠자리를 같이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네요. 그랬던 헤밍웨이 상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상이 이곳에 한자리에 모여 있는 것 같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상이 있네요. 대한민국 십육 대 대통령이었죠. 노무현 대통령 상에 어우, 엄청난 있습니다. 이쪽에 이승만 대통령,
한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시고요. 제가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 계시고요. 최규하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과 김영삼 대통령, 고종황제와 민비입니다.
한국 설화에 나오는 소서노 여왕입니다. 이쪽에 있는 분들은 그 일본에 있는 분들인데요. 일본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시노미야 히로히토이고요. 이곳은 일본 천황을 위해서 목숨을 잃은 이백사십만 명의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그 아스쿠니아 신사, 이렇게 해서 일본관을 쭉 둘러보았는데요. 여기는요, 세계 축구 스타와 영국 황실가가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어, 조각상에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입니다. 그리고 찰스 황태자가 있고요. 엘리자베스 일 세입니다. 잉글랜드의 여왕이었던 다이아나비가 있습니다. 아, 압둘라흐만 와히드. 사실가와 축구선수 이런 분들의 상이 있었고요. 요 뒤쪽에 보지 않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운동가이자 교육자이셨죠. 김활란 여사였고요. 여기는 시린 에바디, 이란 최초의 여성 판사이면서 노벨 평화상 수상자입니다. 어, 손 모양으로 의자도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 조각상들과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아, 여성 판사이면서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시린 에바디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 가니까 아웅산 수치 여사가 아, 나옵니다. 음. 아, 이분은 베르타 폰 슈트너라고요. 노벨상 수상자입니다. 이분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데요. 아일랜드의 여성 평화 운동가이죠. 코리건 미길이고요.
이분도 노벨 평화상 수상자입니다. 과테말라의 인권 운동가인 멘치입니다. 스웨덴의 외교관이었고 또 사회학자였던 알바 미르달입니다. 사회 수녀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환희의 얼굴을 머금고서요. 뒤에 네, 미국의 사회학자이면서 노벨 문학상을 타신 분이죠. 십 년 동안 <laughs> 출간이 된 전 세계적으로 나온 그 해리포터가 초당 열다섯 권씩 팔렸다고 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마법의 꿈을 실어준 해리포터. 해리포터는 뭐라고요? 죽지 않는다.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띨뛰기식으로 했던 놀이하는 그 모습이 형상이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고요. 자리공이 어우, 엄청 크게 하나가 자랐습니다. 그 위에 이런 식으로 나무가 있으니까 어, 나름 이쁩니다.
<laughs> 저도 이런 식으로 한 컷 어때요? 멋있습니다.
피카소입니다. 피카소. 아담과 이브인데요. 아담과 이브는 히브리 성서에 나오는 인류 최초의 부부인데요. 가슴을 가리고 부끄러운 듯이 <laughs> 있는 모습입니다. 발가벗은 모습이 예, 창피했었나 봐요. 미켈란젤로의 조각상이죠. 다비드상. 누구로 연상됩니까? 말춤 어, 싸이의 조각상입니다. 뮤직 어워즈 삼관왕의 타이틀을 진 한국의 아주 유명한 가수죠. 말춤으로 마릴린 먼로입니다. 플레이보이 신간호에도 표지에 실려가 있고요. 영원한 섹스 심벌 마릴린 먼로입니다. 찰스 브론슨인데요. 위대한 탈출, Death Wish, Breakout이라든지 안녕 친구여 등 유럽에서도 인기를 누린 바 있는 골드 글로브상을 수상했던 멋있습니다. 세계의 명성을 얻었던 찰스 브론슨이었고요. 아놀드 슈워제네거요. 오스트리아 출생인데 아주 근육질로 터미네이터 이런 데서 아주 큰 성공을 거두었던 바 있는 배우랍니다. 이분은 전 세계 시청자들이 즐겨보는 인기 토크쇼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진행을 맡았던 흑인이었는데요. 사생아였고 가난했고 뚱뚱했고 미혼모였고 뭐 그게 그래서 그게 뭐 어쩌냐고요?
그랬던 아주 흑인 억만장자 토크쇼 진행자로 신화가 된 오프라는 한 여인이 진행을 했는데, 아, 굉장히 영향력이 막강했다고 합니다. 진솔한 고백으로 일단 한번 와보시라니까요 <laughs> 라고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라고 했던 한국의 코미디의 황제 이주일 씨입니다. 이분은 밥 호프로서 미국 코미디의 황제였고 전설적인 코미디언이었죠. 미국에. 여기는 헬렌 켈러가 있고요. 이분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네 차례나 연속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프랭클린 루즈벨트입니다. 우주 발사를 저기 한 호킹 박사, 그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계시고요. 이곳은 일제 강점기 때 활동한 독립운동가들인데요. 안희제 씨가 있고요. 고당 조만시 선생님이 계시고 유관순 언니가 계십니다. 운보 김기창 화백님이 여기 앉아서 신발 다 벗고 모자서 내려놓고 술 한잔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 여기도 이삭을 줍고 있어요. 밀레의 만종입니다. 있고 나무꾼도 있고, 어, 아주 선녀와 나무꾼. <laughs> 한국의 마라톤 선수 이봉주. 건강이 안 좋았다가 많이 좋아졌다 그러니까요. 케어를 해서 건강하시길 바랄 뿐입니다. 이 조각상들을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둘러보았는데요. 다리가 아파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경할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큰 조각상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규모적으로 있는데 아마 구경하기 어, 한국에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덴마크의 동화 작가인데요. 한스 안데르센입니다.
고요. 제가 소녀 시절 때 좋아했던 미국의 영화배우 제임스 딘이네요.
아메리카 토착민 인디언이죠. 이쪽에 인물은 화폐 속에 나오는 인물상들이 저 뒤쪽까지 쭉 나와 있고요.
엘비스 프레슬리입니다.
미국의 팝가수 로큰롤의 제왕이죠. 한국의 구십 년대 한 획을 그었던 가수
서태지입니다.
배용준 하면은 겨울연가라든지 태양사신기 이런 것들로 한국형 판타지를
궤도에 올린 한류스타 배용준이고요. 물시계를 발명한 장영실입니다.
눈사태에서 히말라야 꿈을 이루지 못했던 그 에베레스트 원정을 했던
박영섭 대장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은요, 신을 물리칠 수 있는 열두 가지 동물을 표현한 건데요. 즉 오늘날 띠로 알 수 있는 동물상이 있고요.
바로 회장님이시죠? 정주영 씨 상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돈 욕심이 없었던 회장 이병철 씨, 아프리카 공화국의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었죠. 흑인 인권 운동가이기도 했던 넬슨 만델라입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레 알프레드 노벨입니다. 오백육십억 달러나 기부를 했던 기부의 천사 빌 게이츠 상입니다. 그 하면은 컴퓨터를 사랑했던 그런 분이죠. 무궁화 한국지사 민용환 씨 상이 보이네요. 오스트리아의 정신신경학 의사죠. 정신분석의 프로이드입니다. 한기려 박사님이 계시고요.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입니다. 세계 천사죠. 여기 독일의 의사이며 음악가이고 철학자인 알베르트 슈바이처입니다. 여기는 예수님과 십이 제자 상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도 있고요. 그리고 가룟 유다입니다. 아, 유다. 그리고 베드로, 요한, 세례자 요한이죠. 그 도마도 있고요. 여기 야고보, 마태, 열두 제자 상이 있습니다. 제띠는 뭘까요? 정유생이거든요. 도쿄 장수입니다. 의 미소를 짓고 있는 모나리자입니다. 운보 김기창 화백이 군마도를 그린 이 상이 이곳에 조각상으로 남아있네요. 이렇게 나무가 오랜 세월을 거쳐서 단단한 돌로 이렇게 형성이 된 화석입니다. 고생대 엄청난 큰 고목이었겠죠, 이 나무는. 여기는 와, 파충류 공룡들인 것 같아요. 참으로 크고 다양한 조각상들인데요. 악어입니다. 악어.
공룡들이 돌로 조각이 되어 있고요. 어마무시합니다. 기가 막혀요. 끝도 끝도 없습니다. 광개토왕비가 있고요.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곳은 고구려 일대에서 이십팔 대 왕들의 영정 조각상이 뒤쪽에 있는데요. 그리고 애국지사 영정 조각상도 있다 그러는데 와, 다 둘러보기가 너무 힘듭니다. 워낙 다양하고 크고 많아서. 이쪽은요, 민주사회주의 정치 지도자들 상이 쭉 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이 저기에 계시네요.
일일이 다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많습니다. 탤런트 김혜자 씨도 보이고요. 한 분 한 분 소개를 하려면 며칠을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창호 선생님 있었고요. 여기는 황희 선생님, <laughs> 유명하신 분이죠. 최익현, 윤봉길 의사님, 동학혁명의 손병희 선생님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나도 이 여인처럼 눕고 싶습니다. 목화솜 고려시대의 학자이셨고 문신이었죠. 문익점 선생님입니다. 이집트의 유명한 여왕이었죠. 클레오파트라가 서 있습니다. 미국의 상징 자유의 여신상인데 어, 햇불 든 팔이 한쪽이 안 보이네요. 시대와 장르를 분별의 예술을 담은 배치대.
이집트의 파라오, 각기 다른 종목으로 빛냈던 체육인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테네 제우스 등 신들, 레슬링 선수 박치기왕 김일, 천여 명이 넘는 위인들을 이곳에 다 담을 수는 없었는데요. <gasps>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가서 구경을 하면은 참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